아, 고기 먹고 싶다. 결정했어! 난 오늘 고기를 먹는다. 아무리 빚쟁이여도 맨날 라면만 먹을 순 없습니다. 뱃속에서 반란을 일으키거든요. 오늘은 반란을 잠재우기 위해 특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빚쟁이들에게 법적으로 허용된 고기는 많지 않습니다. 저기 혹시 돼지비계 파나요?
돼지 비계는 없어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돼지비계 있나요?
그, 그게 여기서는 썰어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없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돼지비계 좀 파나요?
네. 돼지 기름만요?
어, 네네, 비계.
지금 기름이 없는데.
아, 진짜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기름만 많이 필요하신 거예요?
많이는 아니고 돼지 기름 내가지고 라드라는 기름을 만들 수 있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오, 네. 얼마예요?
아니, 그냥 가져가세요.
아, 진짜요? 어.
다음에 그냥 다른 고기나 사가세요.
네, 꼭 방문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한 시간 돌아다녀가지고 겨우 구했습니다. 한 시간 돌아다녀가지고 구했어요. 삼 킬로그램인데 원래 이 돼지 비계라는 게 가격이 너무 싸다 보니까 잘 안 팔거든요. 운 좋게 있는 곳을 구해가지고 좀 사고 싶었는데 공짜로 주셔서 운 좋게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는 꼭 정육점 여기 멀리, 멀지만 방문해야 될 것 같아요. 준비물은 돼지 비계만 있으면 됩니다. 돼지 비계가 물에 잠길 만큼 적당히 물을 넣어줍니다. 넣으실 때 손맛도 살짝 추가하면 좋습니다. 이제 불을 올리면 요리는 끝입니다. 끓이다 보면 수증기가 나오게 되고 이 수증기를 다 뽑아내면 고급 기름 라드유가 나오게 됩니다. 사실 말이 라드유지 삼겹살 구울 때 나오는 기름이랑 똑같습니다. 삼겹살 먹을 때 먹는 볶음밥이 맛있는 것처럼 이 기름은 신이 내려주신 엠에스지입니다. 이걸로 요리를 하면 저 같은 빚쟁이에게도 고기가 없지만 고기를 먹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름이 빠진 요리는 그람멜이 됩니다. 엠에스지에 엠에스지를 첨가하면 환상의 엠에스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절대로 엠에스지를 너무 많이 넣어서 아래로 터는 건 아닙니다. 뒤집을수록 타 보이는 것도 착각입니다.
자, 먹어볼게요.
튀김 요리에는 맥주가 제격이죠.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로 술안주로 최고입니다. 고기 맛 나요. 음, 이게 맛없어 보이죠? 의외로 맛있어요. 맨날 라면만 먹으면 탄단지 균형이 깨져가지고 몸에 안 좋거든요. 빚도 몸이 건강해야 갚을 수 있어요. 노동을 해야 갚죠. 그러니까 맨날 라면 드시지 마시고 비계, 돼지비계 얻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좋습니다. 음, 음, 이게 의외로 기름도 많이 없어요. 기름 쫙 빠져가지고 아까 넘치는 거 보셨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껍데기 같은 느낌?
전국에 있는 빚쟁이 여러분들, 비싼 돈 주고 고기 사 먹지 말고 돼지비계 요리해 먹고 빚 갚읍시다. 짠 한번 하시죠.